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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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키님 그 버튼 누르시면 어떡합니까? 제가 아, 일부러 안 누르고 있었는데.
아.
아.
다 가죠?
어휴.
아, 왜?
아. 오, 엘리베이터.
어. 어.
엘리베이터. 우와, 이거 진짜 크다.
아.
두 가지 갈림길이 있어.
어우, 저는 하늘섬의 비밀에 안 했습니다.
아.
난 여기, 잠깐만. 어. 아, 이거 숨 쉬는 곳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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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과연?
여기, 여기 또 이제 뭐가 있거든요? 어, 그냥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비키세요, 오키님.
어.
저도 올라갑시다.
아, 아,
사람이 정이 없네.
아, 뭘 정이 없어요.
정이라고 하자.
뭘 갑자기 정이라고 하자요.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여긴가? 어, 어, 어. 아, 이거 죽을 것 같아, 잘못하면. 여긴가? 이게 뭘까요?
화면에 계속 뭐가 찝히는데 뭐야 이거?
어, 어, 딱히 뭐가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여기 뭐야? 안 돼! 안 돼!
여기 빨리 가야 되거든요? 여기 또 뭐가 있을지 빨리 확인할게요.
살려줘요! 살려줘! 어!
어, 뭔가가 있는데, 아, 죽어버렸어. 다시, 뭐, 뭐 많은데? 여기 왜 이렇게 어렵냐? 갈림길이 너무 많아. 자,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줍니다. 한번 갈, 가기는 쉽지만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엘리베이터.
이게 이게 일 층이라니.
<laughs>
일 층 겁나 크네.
그러니까. 오고 계시죠, 여러분들?
야, 이거 시야가.
저거 다 거짓말인 거 알고 계시죠?
아! <laughs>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진짜로. 아.
저거 다 거짓말인 거 알고 계시죠?
아, 야, 나, 나, 내가 여기서 많이, 가장 많이 죽었네.
아.
삼십 번에도 죽었어?
나 스물세 번밖에 안 죽었네.
오큐, 오큐 이제부터 많이 죽을 거야.
어! 어!
이것은 협박이다.
어! 어.
오야! 깜짝아.
안 돼, 미라.
와.
안 돼, 안 된다, 미라나.
여기서 내려가 봅시다.
아.
아, 여기 아니다. 여기다.
아, 길 겨우 찾았는데. 와, 씨.
이게 뭐야?
자, 하나하나 다시 가줍니다.
나 이상한 금조각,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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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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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나 길 찾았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나 이상한 금조각을 찾았는데?
아, 아니야.
아, 그래, 그 금조각 일단 가지고 있어.
이럴 수 없어. 아니야. 이건 꿈이야.
여기서 금조각을 찾았어.
어, 저리가! 아이, 왜!
다시 가줍니다.
날 죽인다 협박하다니.
갈 수 있겠죠?
<laughs>
어, 이쁘구만. 신발 새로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길이 어디죠?
나는 찾았지.
아,
길이 어딘지 파악해버렸지.
나도 거긴지 아는데. 나 죽을 것 같아. 아!
죽을 것 같아. 살려줘. 에.
이미 죽어버렸어.
이게 하려면 차라리 피가 풀인 상태에서 가야 갈 수 있는 길 같거든.
알겠
아, 여기 한번 숨 쉬는
슈 가와이코테
아니.
곳이 있구나.
코멘네.
야, 근데 저 마그마 블록을 어떻게 해야지?
여기 한번 숨 쉬는 곳이 있구나.
시프트.
한번 숨을 쉬어주고 다시 올라가서
아, 시프트.
마가물 마그마 블록 시프트 아니야?
아, 그러네.
가줍니다. 마그마 블록?
아, 오케이, 천재야?
어, 마그마 블록은 시프트.
슈 가와이코테 코멘네.
<laughs> 진짜 왜 그러세요, 오키님? 진짜 오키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여기 있자. 계속 가줍니다. 미로 같은 형식이. 오우, 야, 나 죽을 뻔했다.
깼는데요.
가서
아, 진짜 혼자만 깼죠.
아! 아!
깼는데요.
저 혼자만 깨, 혼자만.
아! 살았다.
아, 깼다니까?
혼자만, 혼자만 깨면 혼자만.
어, 나도 깼는데. 나 왜 티피가 안 돼?
깼다니까 어떡해.
<laughs>
내가 먼저 깨서 그래.
아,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이고.
그래서
이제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뭐 거의 안 남았거든요.
와, 씨.
이제 마그마, 마그마입니다. 마그마로 다 오시죠, 빨리.
오케이.
두부님.
깼는데, 아, 이거 왜 안 가져?
너 왜 죽었어?
깼는데.
어, 됐다. Begin!
슈
Let's go! 이제 여기가 이제 맵을 다운받을 때 프리 <laughs>
슈 가와이코테 코멘. 죽었는데요?
맵 다운받을 때 프리뷰로 나오는 곳이 여기거든요.
음, 어, 으. 와, 죽을 뻔.
오케이. 이 단계.
아, 내가 누를라 했는데.
아!
아으, 진짜.
아, 감없다 진짜.
<laughs> 아, 이거 내가, 내가 잘못한 거야?
응.
<laughs>
야, 나도 버튼 좀 누르게 해줘라. 다 뺏겼어.
너 버튼 찾기 때도 그렇게 못 누르더니.
<laughs>
야, 아니, 내가, 내가 다 깼는데도 오큐가 날 죽여갖고 내가 못 눌렀다니까?
<laughs> 어쩔 수 없네. 그러면 어쩔 수 없지.
근데 방금 네가 내 눈앞에서 내 버튼을 눌렀어.
아이, 먼저 누르는 사람이 인자 아니겠습니까?
나 진짜 버튼에 조금 그런, 그런 게 있나 봐. 그,
진짜 혼자 버튼 못 눌러.
아니, 나 뭐지? 나 진짜 웃김.
아, 아이고, 왜 죽었지?
나 버스 탈 때도 나 혼자서 나 내가 내가 뭐야 하차 버튼 누른 적 없어.
<laughs>
그 심한
내가 누르려고 했는데 손이 딱 가자마자 누가 눌렀어.
다 뭐, 네. 아,
누구야 이거 봐봐. 아.
어쩔 수 없는 상황이네요. 현실에서도 그렇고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두부님. 이해하세요.
저 계속 죽는데요.
버그야.
자기 자신이 이제 현실에서도 <laughs> 버튼을 못 누르는,
Yes. 오케이.
나 버튼에 원한 있는 거 아닐까?
뭐 엘리베이터 버튼이라도 누르시면 뭐 그거라도 만족하셔.
아!
어, 진짜.
어.
내 생각에 나는 전생에 버튼을 못 눌러서 죽었거나 누군가 버튼을 눌러서 죽은 것 같아.
네.
안돼.
아, 누군가 버튼을 눌렀다.
아니!
내가 봤어. 두부가 눌렀다.
두부가 눌렀어.
아, 아 왜 자꾸 죽이냐고. <laughs>
<laughs> 그냥, 그냥 오큐가 보기 싫은 듯. 그냥 오큐가 보기 싫은 듯. 그래서 이제 다시 가줍니다.
안돼.
근데 여기를 어떻게 갔는데 다시 가야 된다니.
아!
아니!
천천히
I must back.
아, 실수로 떼버렸어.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로. 아, 나. <laughs> 다시 가줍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힘드네요. <laughs> 파쿠르가. 아! 어. 여러분들 아직 두 개 남았어요, 이거.
오!
이거 깨도 두 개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 오! 여기서부터 이제 쉽게 가고, 여기서 한 번 더 딱, 오. 딱, 따, 다, 따, 따, 따.
우이자! 아. 음.
오케이. 이렇게 하고 가줍니다. 오케이. 아, 다시, 다시. 아, 설, 스, 설, 설, 아, 뭔 소리야. 서서히 헷갈릴라 해.
그게 채소님? 채소님?
네?
<laughs>
아, 이거 누르지 마세요, 그거. 그거 두부가 누를 거임.
누가 누를 거임?
<laughs> 나 깼다고.
이거 죽었는데요.
아, 두부 죽었어?
죽, 죽었는데요.
두부야, 어쩔 수 없다. 진짜 너는 뭐 버튼에 원한이 있나 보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버그.
아니,
두부가 누를 거야.
<laughs>
아, 아, 나 안 누를 거야. 나 그냥 여기 있을 거야.
기다려, 너네. 딱대.
알았어. 두부야, <laughs> 빨리 와줘. 어느 순간부터 킬데스가 너를, 너가 나를 넘어서기 시작했어.
<laughs>
빨리 와주면 좋겠구나.
시프트 때 봐봐. <laughs>
<laughs>
오!
아,
오, 두부 왔다, 두부 왔다. 아니!
야! <laughs> 아, 실패.
아이고, 두부야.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예.
아이고.
왜 죽어 이거?
저 그냥 끝부분으로 갈게요, 저도.
아, 왜?
아, 이렇게 가야. 아! <laughs> 확실히 끝부분으로 가야, 어, 더 쉬울 것 같아요. 빨리 끝나고 시청자분들이 이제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으, 오!
<gasps> 어, 깼다! 야, 두부 깼다!
드디어 두부가,
여러분들 이제 여기입니다. 이제 엔드, 엔드 에스센션 뭐 이상한 뭐 그런 맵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두부가 해냈어. 자, 비긴 시작하자.
자, 비긴. 와, 여기 왜 이렇게 커, 여기는? 와, 진짜 크다, 여기는.
아, 밀지 마세요.
어, 파쿠르.
오! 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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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걸 사네.
에.
오!
오야 깜짝아.
오! 오! 오케이. <laughs> 아!
뭐야, 오큐 천재야?
어?
아.
오큐 왜 이렇게 똑똑해?
오케이, 왜? 뭐 했어?
오큐 저거 정석대로 안 가고 그냥 건너뛰었는데?
어?
아니 지금 아니 저걸 왜 그럼 저걸 왜 저래 가는데 그럼 반대로.
엔드 막대기 밟고?
헐.
엔드 막대기 밟고 올라갔는데?
오케이, 좀 똑똑.
아니 그게 아니라 니들이 왜 그렇게 가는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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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여기는 뭐 그럴만도 하지 않나?
내가 못 간다니까. 그러니까
나 너가 그렇게 안 가는 거 보고 그래 너랑 똑같이 갔는데?
네?
저게 중립 사고의 한계야 저게.
오야.
아, 내, 내가 너무 생각 없이 했나봐.
생각 없잖아 원래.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 말이 심하시는데? 점점 좀, 아. <laughs>
저기 누르면 되나요?
안돼.
누르면 되나요?
네?
아니 어, 어차피 일 단계잖아.
안돼.
아, 잠시만요.
두부가 눌러야 됩니까?
아, 저도 일단은 버튼을 봐야 될 거 아니, 아닙니까?
오큐야, 내가 내가 너 때문에 못 누른 일 단계 버튼이 얼만지 알아?
<laughs>
<laughs> 야, 지금 오, 야, 오십일 번이나 죽었으니까 누르게 해주자. 저도 버튼 어, 어?
아니 내가 내가
예! <laughs>
아, 저기 오큐님.
얼마나 일 단계 버튼, 이 단계
오시죠.
왜 자꾸 저를 죽이시죠?
버튼, 어?
아, 버튼 여기 있네. 어, 이렇게 생겼구나.
내가 얼마나 일 단계, 이 단계 버튼을 어 많이 뺏겼는데 오큐가 날 죽어갖고
어, 어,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구나, 버튼이. 어.
두부는 그래서 언제 오죠?
죽어라!
아!
<laughs>
<laughs> 못 갑니다.
아, 버튼이 이렇게 생겼구나.
나 이상한 데 왔는데? 나.
야, 나 근데 진짜 스킨 되게 아, 아기자기하고 이쁘다.
뭐란.
너무 너무 스킨 귀여운 것.
<laughs>
오. 아, 이게 시프트를 누르면 구부려지는 것만이 아니라 밑에 또 대-, 박히는구나.
아 드래곤볼 드래곤볼로 편집할까?
오.
죄송해요, 드래곤볼로 편집할까?
그리고 왜 녹화하면서
음.
야, 아니!
물어봐.
아니 갑자기 물어보고 싶었어.
<laughs>
빨리 깨 두부.
오케이.
아.
아, 거의 다 깼어.
왕, 왕.
기다려.
아, 이거 신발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어, 마음에 들어.
오짜.
형.
바지도 여러분들 제가 직접 수정했습니다. 원래도 직접 제가 옛날에
형광바지.
오야.
만들었던 거지만 좀 수정했고요. 후드티도 조금 수정했습니다. 됐죠? 아, 바지 옆에서 보면 딱 티가 나죠?
<laughs> 아, 아니!
어, 옆에 왜 수정 안 됐지?
아니 두부 좀 빨리 좀 끝내자.
아무튼
어 빨리 좀 끝내. 왜 때려?
두부님 언제 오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러분들 제가 이 초록색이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제가 지금 퍼스널 컬러는 파란색이잖아요. 예, 제가 슬슬 이제 초록색으로 바뀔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리타인데?
아시겠죠?
리타가 되겠다는 건가요?
아, 아 그러네. 리타가 있구나. 어쩔 수 없네.
그럼 핑크색으로. 아 핑크색으로
원래 제 처음에 퍼스널 컬러는 초록색이었어요.
아니!
그러다가 이제 점점 민트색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야, 그냥 눌러라.
누르래.
야, 그냥 버튼 눌러, 야.
파란색도 되게 이쁜 색깔이에요, 여러분들.
야, 눌러, 그냥.
제가 이쁜 색깔 갖고 왔어요.
자 누르래.
야, 눌러, 눌러, 눌러.
알았어. <laughs>
아, 진짜.
아니 이거 왜 이래 자꾸 이 사람 왜 이래 올라가는 걸 좋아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뭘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게 해놨어? 오!
그러니까.
아!
어, 됐다.
<laughs> 두부
아, 안, 안 죽었어.
딱, 딱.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너 왜 안 죽었어?
<laughs> 야,
죽어. 저 뭐야 저거?
어떻게 저기, 저 거리에서 안 죽을 수가 있어?
야, 야, 밑에 봐봐.
저거 이십 피 이십 칸이어도 못 살 것 같은데 저거.
그러니까.
일단 뭐.
아, 이거, 이거 풀피 버그 때문에.
아, 풀피어도 저게, 저기, 이, 저거, 스물한 칸이 넘어, 넘어갈까? <gasps>
이거, 그 뭐지?
어, 진짜네, 안 되네? 저 오큐한테 어쩔 수 없으니까 티피 탈게요.
풀피 때문에 한번 죽으면은, 어, 반칸으로 바뀌어.
안 돼! 아! <laughs> 다시 엔더로 갑시다. 얘들아, 이거 깨고 마지막 한 단계가 남았어.
오.
마지막 한 단계가 더 남았거든요?
아,
어, 이제 슬슬 오큐도 나랑 킬 데스가 비슷해지고 있어. 점점 이 오, 오큐도 최소화 돼가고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킬이 있어?
어?
<laughs> 킬데스?
아무튼. 어!
아!
킬?
어, 오케이, 됐다.
저기요 떨어졌는데요 저?
딱, 딱,
거, 거리 계산 잘못했다.
딱. 어! 어려운 부분은 이제 다 깼거든요?
안 돼.
이제 여기만 잘 실수 없이 깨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엔더 왜 이렇게 어려워?
오케이. 이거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할게요. 딱! 오케이, 사다리! 오!
이제 자살해보면 아니야.
어, 오케이, 됐다. 여기 어디야?
아니. 아, 아, 나 죽었어.
어! 어, 어,
어, 뭐야, 두부, 그냥 두부, 두부 벽 통과했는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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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et's go!
깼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빨리 깨.
go! 지금 가고 있어요.
날 이 지옥에서 구해줘.
아, <laughs> 어, 어, 떨어질 뻔. 오, 큰일 날 뻔.
오큐 날 밀었어 또. 아, 진짜.
<laughs> 그냥 뭘 밀어.
<laughs>
아,
그래, 그때 피 반칸 레이스 할 때 너 나 밀었거든.
야, 버튼이다.
아,
버튼이 이렇게 생겼구나. 진짜 반갑다, 버튼아. 거의, 야, 이 거의 진짜 버튼 찾기보다 더 버튼이 반가운데?
어, 죄송. 깼냐?
야, 반갑다, 버튼아.
깼어? 다 깼어?
어, 난 깼어.
빨리 깼어.
두부 올 때까지 기다려줄게.
두부만 깨면 되네.
언제 올진 모르겠지만.
오,
두부야, 언제 오니?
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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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부 열심히 하고 있네.
두부 열심히 해.
으, 으,
우리 두부 무시하면 안 돼. 언젠가 너도 안녕?
오케이다. 안녕. 어우, 야!
Yes.
오, 야.
안 돼!
야!
<laughs>
야, 나 죽지 않았어.
아 맞다, 나 조용히 해야 되는데.
어, 지금 감히 날 죽이려고.
나 조용히 해야 되는데.
<laughs>
입을 좀 담그고 있을게. 즙.
아, 나 진짜.
자, 어이!
오큐님, 입을 다물고 있겠다고요?
응.
방송인데 말은 하셔야죠. <laughs> 뭐 물 빠지셨어요?
어,
아, 저기요.
물 안에 있으시네.
나도 조용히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근데 사다리까지 갔는데 떨어졌어.
이거 그냥 버튼 누를게요, 여러분들.
어, 오케이.
아, 눌러 그냥. 아,
아. <laughs>
눌러놔.
아, 하나.
여기 뭐죠, 이거는? 헉, 아니, 이거 뭐야?
게임하기 싫다.
이거, 이거 뭐죠? 투명 블럭인가요? 도대체 뭐죠, 이거는?
그냥 됐어.
아, 투명 블럭이네.
<laughs> 왜 두 번 다 떨어지고 있어? <laughs>
누군가 날 밀었어.
나 밀었어.
아, 진짜. 아. 다시 가줍니다.
<laughs> 아주 기분이 좋구만.
<laughs> 두부야.
어?
두부야, 왜 그러는 거야? 최악시 때도 앞으로 저런 웃음 많이 해줘. 재밌네.
씨.
또 떨어졌다.
어, 상자다.
아!
아, 누가 털어갔니, 상자?
아, 진짜.
누굴까요?
상자 혹시 누가 털어갔니?
누굴까요?
닌자.
저런 오큐 범죄자 자식.
<laughs> 왜?
<laughs> 오키가 가져갔구만.
잘 떨어졌다.
오키가 가져갔구만.
어떻게 알았지? 분명 흔적은
내가 각
뭐 안 봐도 뻔하구만 뭐.
아니, 잠깐.
흔적은 완전하게 파색인데. 아니 두부 왜 자꾸 혼자 떨어져?
그니까 어이가 없어.
<laughs> 아!
아니, 혼자 떨어지지만 않았어도 지금 어? 내가 누를 수 있는 버튼이 몇 개야.
<laughs>
저기 구멍 파져 있네.
결국 그게 너의 실력을 탓한다는 말 아닐까?
두부 우리 두부 기죽이지 마.
아, 나 왜 자꾸 이상한 데에서 떨어져.
그것이 너의 실력을 탓한다는 거 아닐까?
<laughs>
<laughs>
야, 바, 바, 바로 바로 쓰는 거 보소.
아, 와우, 대박인데?
두부 선생 두부 선생 존경합니다.
어! 오, 살았다.
야, 근데 보니까 오큐도 내 이제 데스 수랑 비슷해지고 있어.
두부가 계속 죽여서 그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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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했지. 어, 비슷해질 거라고.
잠시만요. 오큐도 어느 순간 이제 오십일 번이나 죽었어.
근데 두부는 못 이길 것 같아. 이제 근데 두부는 못 이길 것 같아. <laughs> 두부 저 육십.
아, 그래? <laughs> 두부는 뭐 원래 나보다 적었는데 어느 순간 나의 데스 예, 어, 뭐 열 개를 플러스 됐어.
야, 여기가 아닌데?
<laughs> 그러니까.
살려줘! 살려줘!
<laughs> 아이고, 두부야.
아! 아, 오큐한테 저 당했잖아.
오큐한테 뭐, 뭐 믿으면 안 돼.
내가 뭐, 나, 나,
마지막, 마지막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이거
빨리
오크는 믿을 게
마지막도
와.
못 된.
아니지. 마지막에 두 번째. 그래, 마지막, 아니, 아이씨. 마지막에 두 번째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왜 이렇게 어렵죠?
채소야, 채소야.
어.
왜 근데 저 사다리로 올라가려고 그래?
아, 올라가면 안 돼?
나 저 사다리를 안 올라가는데, 아, 올라가도 올 수 있긴 한데 저거 너무 어려워.
너 어렵다고?
어. 다 엔드 막대기잖아.
그러긴 하지.
그 옆, 그, 그 옆에 길이 안 보이니 두부야? 옆을 좀 둘러볼래? 저쪽에 길이 안 보여?
헐.
오.
그래, 채소야 그쪽으로 가는 거야.
진짜네. 오, 오, 두부가 이걸 못 보고 그냥 자살 켜버렸는데.
이야!
<laughs>
뭔 소리죠, 자꾸? 어디서 뭐 자꾸 뭐 비명 소리가 나는데, 으아!
할아버지.
뭐 이런 소리 나는데.
<laughs>
뭔 소리죠, 이게? 아, 그러네. 여기가 더 쉽네.
아, 진짜 오큐.
사다리 타고 또 사다리 타고
가만겨.
믿을 게 못 된다더니.
그래서 또 사다리 타고, 어, 계속 올라가 줍니다, 여러분들.
사다리
이거죠, 이거죠. 이게 저 아닙니까?
오큐는 나를 너무 많이 속였어.
오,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 어, 이게 저 아니겠습니까?
눌러도 돼, 이거?
아니, 되겠어?
네가 누를래?
응.
가봐.
이거 결국엔 마지막은 랜덤 막대기구만.
아, 그래도 저거보다 낫잖아.
오, 오케이, 언제 왔대? 오케이.
나는 좀 빨리 두부 기다리죠 이제.
<laughs>
버튼 못 누르게 막아 막아놔 이거. 버튼 못 누르게 막아놔.
어, 어, 아니!
어?
<laughs>
야, 사다리가 안 타졌어.
두부야 어딨니?
야, 하다하다, 하다하다 사다리까지 날 방해해.
쟤는 뭘 하는 거야 도대체?
두부야 어디 있는 거니? 아, 여기 있구나.
저 움직이네.
어.
<laughs>
아니! <laughs> 억울합니다. 부탁할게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두부야, 파이팅! 열정, 열정, 열정!
열정국밥.
포기하지 마!
두부야, 계속 가자. 그래, 그거야.
소방차는 멈추지 않아.
Don't give up.